말짭 유튜브.
자, 이벤트 리뷰 한번 볼게요. 네냐플 대축제. 기간은 9월 26일부터 10월 24일까지 하네요. 뭐 한 달 동안 하는 것 같아요, 딱. 그래서 보면은 총 6가지 주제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데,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이벤트 참여하기 전 주의사항이 하나 있는데, 여기 룬계정 등록하기 이게 나올 거예요, 내일. 요거 꼭 참고하세요. 그리고 첫 번째 이벤트, 에밀 뮤에의 시험. 이게 뭐 하는 거냐. 골모닥부터 스페르첸드까지 이렇게 5개의 보스가 나와요. 얘네를 한 주에 7번 연달아서 잡을 수 있고, 얘네를 잡으면 이렇게 기본 시드 보상, 그리고 이렇게 확률적으로 요 보스를 잡다가 증폭 보상을 받게 되면 인챈트 주문서가 풀리는데, 어느 정도 좀 예상이 되죠. 지금 우리 인게임에서 뭐 10짜리 인챈트, 뭐 12짜리 인챈트 매물이 소진되고 있잖아요. 부족해요 지금. 그래서 내일부터는 아마 그게 조금 이제 완화가 될 것 같고, 제한 시간이 5분이거든요. 5분 안에 이 보스를 다 잡아야지 보상을 획득을 하는 건데, 아킬루스 이하 장비분들, 그런 분들은 버거우실 수도 있다고 예상이 되네요. 그래서 권장 스펙은 진짜 한 아킬루스급 이상? 그 정도가 많이 수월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제한 시간 5분 안에 잡아야 된다는 점도 유의를 해야 되고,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이런 기본 보상, 이 보상을 받아서 얻을 수 있는 요 부적, 이걸로 뭘 바꾸면 되는지, 이게 사실 메인이죠. 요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는 부적은 5주치 5개를 받을 수 있고, 제가 봤을 때 요 5개를 받으면 일단 요 물약 회복 보조, 이거 뭐 하나가 든다는 것 같아요. 요거 하나 쓰고 나머지는 그냥 출석 체크 물약 올인하시는 게 제일 정배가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자, 그래서 여기 보스 7번을 연달아서 이렇게 잡았을 때 시드가 총 2600만 시드를 얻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벤트 기간 총 4주치 모두 참여를 한다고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시드는 총 7억 2800만 시드 정도 되네요. 그리고 요 보스를 잡아서 확률적으로 증폭 보상이 터진다고 말씀드렸죠. 요 인챈트 같은 경우에 사실 초반 파밍하고 바로 파는 게 제일 비싸거든요. 내일 내가 아무리 주문서가 필요하다고 해도 주문서가 나오고 묵혔다 팔면은 이게 금방 가격이 돌아와요. 그래서 내가 약간 좀 시드가 좀 급하다, 뭐 나는 이거 인챈트를 쓸 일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먹자마자 바로 판매 올리세요. 내일 판매되는 게 제일 비쌀 때예요. 제일 고점. 반대로 내가 직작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 주문서가 필요하다, 눈치 보시다가 나중에 가격 떨어지면 구매하시는 게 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네냐플 감사제, 이것도 매번 했던 건데 최초 1회 보상으로 모든 명의당 한 번 모든 분들한테 TP 4000, 스페셜 출석 물약 1000개, 차감권 2장 이렇게 주네요. 공짜 TP니까 이거 전속 해제? 신조 부스트 이런 거 살 때 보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받을 수 있는 차감권 패키지는 웬만하면 지금 쓰시지 말고 나중에 추후에 해피아워 할 때 그때까지 묵혔다가 쓰시는 게 제일 좋겠죠? 급하시면 어쩔 수 없겠지만 접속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보상을 준다고 또 하네요. 탐험 완료 스크롤, 감사제 추천권, 공격 피해량 버프. 근데 여기서 또 뉴비분들 입장에서도 또 중요한 게 요 감사제 추천권이 이게 로또거든요. 여기서 이제 뭐가 나오냐, 아무 보템 없이 시작해도 여기서 대박나면 바로 아퀼루스 장비 맞추고 할 수 있어요. 1등상은 제일 비싼 거 수영석이네요. 수호자의 영혼석. 이게 지금 한 180억 정도 할 텐데 이거랑 그 다음에 2등상 연마강화 한 70억? 그리고 나머지도 비싼 게 여럿 있는데 여기서도 운 좋으면 한 번에 또 약간 두둑히 생길 수 있다. 근데 이거는 접속만 하면 그냥 추천권은 주는 거라 내일 이벤트 기간 이후에 좀 꾸준히 접속만 유지하셔가지고 이런 거 한번 노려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접속하면서 또 동시에 10분, 20분, 30분마다 네냐플 대축제 기념품, 또 아이템 교환할 수 있는 그런 걸 40개씩 주는데 하루에 30분 접속 시간을 채우면 총 120개 기념품을 받을 수가 있고, 이렇게 교환 리스트가 있네요. 이벤트 기간 동안에 감사제에서 챙길 수 있는 대축제 기념품이 한 3,500개, 그리고 또 누적 참여일수 7일차 출석, 14일차 출석, 20일차 출석 때 또 이런 것도 또 주고, 레심 하모닉 틴트 이런 건 좀 유용하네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이벤트 네냐플의 좀비 떼, 이것도 이벤트 월드에 들어가서 잡몹 그리고 보스를 잡으면 대축제 기념품 또 50개씩 주네요. 이것도 기본 보상으로 주는 요런 포션이나 네냐플 쿠폰 이런 거는 사실 그렇게 맛있는 건 아닌데, 이런 네냐플 쿠폰 같은 거는 좀 많이 좀 모아두셨다가 나중에 전체 재분배 스크롤 교환을 할 수 있는 수단이 되거든요. 네냐플 쿠폰 10,000짜리 이런 거 먹으면 좀 맛있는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도 사실 메인은 요 기념품 50개씩 주는데 이것도 아까 29일치죠. 29일치 1450개. 그래서 네냐플의 좀비 때는 잡몹이랑 보스 처치해서 이것도 기념품 챙기는 이벤트고요. 그리고 요리 동아리 축제 행사, 이거는 뭐 하는 거냐, 붕어빵 타이쿤 같은 것처럼 이렇게 막 식재료들로 요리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뭐를 주냐? 얘도 기념품 50개씩 주네요, 하루에. 그래서 이번 이벤트 참여를 해서 총 얻을 수 있는 기념품 6380개. 그래서 이걸로 어떤 거를 바꾸면 좋을지 한번 볼게요. 기존 유저분들은 일단 정해져 있죠, 이미. 신 이클립스 코어 제로 상자 일단 두 번 교환하고, 그래서 1000개 일단 쓰고, 나머지 한 5300개로 발굴지 무료 입장권 이거 이외에는 진짜 별로 맛있는 게 없네요. 뭐 필요에 따라서 약 부포, 뭐 신포 이런 거 섞을 수도 있겠지만, 얘네가 지금 의도한 거 자체가 여기 필요 수량 보시면 발굴지 무료 입장권이 100개밖에 안 들거든요. 좀 의도를 하지 않았나 싶어요. 발굴지도 마냥 뭐 이제 내가 내실 강화하는 그런 용도로 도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만약에 커프 졸업을 했어도 이렇게 막 레어 도핑 하시고 구역만 이렇게 돌아도 제조법 비싸서 쏠쏠하잖아. 2천만원 시드 그런 거 약간 캐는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셔도 시드 벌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발굴지가 굉장히 유력하게 여기 올인하시는 게 제일 좋아 보이네요. 반면에 이제 새로 게임 시작하시고 지금 막 복귀하시거나 시작하신 분들은 그냥 신속 포션, 뭐 부포 이런 거 과감하게 포기하시고 발굴지 무료 입장권으로 모두 바꿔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 개인적으로. 이거는 신속 포션은 지금 바꿔봤자 몇십 개밖에 뭐 며칠 이렇게 못 쓸 것 같네요. 아무튼 발굴지 무료 입장권이 이번 내일부터 시작하는 이벤트의 메인 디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이벤트. 그리고 다섯 번째 이벤트는 신조의 렐릭 혜택이 더 좋아진다고 해요. 들어가는 신조의 가루, 재료 조제 비용 이런 게 둘 다 20% 감소하기 때문에 이것도 신조의 렐릭이 원래 할인 전에도 사실 spec up에 굉장히 괜찮은 수단이었거든요. 뭐 귀속이 된다 뿐이지 주stat, 명중, 크리 모두 올라가는 그런 spec up이라 원래도 나쁘지 않았는데 이렇게 20% 이벤트 기간 동안 상시로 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인게임은 이미 신조의 가루 막 사재기 들어가고 난리가 났는데, 중요한 건 뭐 아직 신조의 렐릭 spec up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급할 필요 없어요. 뭐 지금 막 신조의 가루 막 뭐 점점 이제 가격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나 지금이라도 빨리 가루 사놔야 되고 막 그렇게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이벤트는 한 달 동안 상시로 진행이 되고 뭐 10월 24일 그때까지만 막바지까지 신조를 4바퀴 돌 수 있거든요. 4주치니까. 그러니까 가루 수급이 절반 이상 가능해요. 그리고 한 달 뒤에 또 출석 이벤트로 신조의 렐릭 강화권 10개를 주기 때문에 절대 뭐 가루는 급할 필요 없다고 봐요. 천천히 사도 되는데 그 전까지만 완료하시면 된다. 그래서 예상 가격이 평시 할인 안 할 때 보통 250억부터 한 350억? 이렇게 편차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20% 할인까지 매기고 나면 어림잡아 한 200억 초반대로 출석 보상에서 10개 주는 것 감안해서 가성비 주스탯 한 40까지 올려두고 스탑하시면 100억 중후반대? 그 정도로 충분히 완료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한 가성비 spec up인데 이번 기회에 이벤트가 끝나기 전까지 좀 어떻게 계획을 하셔가지고 spec up을 하시는 게 또 좋아 보이긴 합니다. 이 신조의 렐릭 이벤트가 이렇게 네냐플 대축제처럼 매년 매해 이렇게 해오지 않는 이벤트이기도 하고 가끔 진행하는 이벤트라 더더욱 귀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 spec up 싸게 싸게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마지막 이벤트, 벨르마의 강화 자선 행사. 이게 어떻게 보면 기존 유저분들의 제일 메인 디시죠. 이거는 주의할 점이 아까 신조랑 다르게 주말만 이벤트를 한다고 해요. 금요일 자정, 그러니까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바뀌는 그 자정부터 이벤트 시작이 되고 자동으로 적용이 돼요. 그래서 뭐 장비 강화 비용 뭐 할인, 그리고 실패 페널티 감소, 링크 비용 할인, 인챈트 할인, 룰렛 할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좀 눈여겨보셔야 될 분 계시죠? 나는 13강 이상 무기 갑옷에 도전을 할 거다 하시는 분, 또는 내가 지금 페어리 무기 아예 노강 강화가 아예 안 된 상태, 새로 무기를 뭐 직작하실, 아니면 뭐 갑옷 강화를 직작을 하실 분들, 그리고 또는 비아누를 진짜 막 큰맘 먹고 이번에 도전하실 분들, 그런 분들은 바로 이제 토요일까지 준비를 미리미리 해주셔야겠죠. 시드 막 몇천억 이제 쌓아두고, 특히 비아누 하실 분들. 그리고 빗장강도 지금 인게임은 이미 난리가 났는데 빗장강도 좀 미리미리 수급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그리고 인챈트 주문서 이것도 미리미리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이벤트 리뷰였고요. 미리미리 내일부터 시작하는 이벤트 대비하시고 이벤트 잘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높은 하늘 위로 그리는 우리의 내일까지도. Hello my friend, hello my dear. 힘들지 않냐며 웃어보이던.